윤설아, 너, 리하 봤니, 리하?
예?
리하가 안 보여.
저도 안 보여요.
벽이랑 똑같이 생겨서 그런가, 색이? 아, 나 리하가 안 보여. 리하야, 어디 있니? 리하야! 리하야, 어디 있는 거야? 리하야! 리하야, 어디 있니?
이제 걔도 떠날
리하야! 어디 있는 얘?
아!
어, 여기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리하야. 어, 리하 또 없어졌어. 아, 나 리하 또 어디 있는 거야? 어, 봤니, 너 리하 봤니? 어, 뭐야?
No no.
어? 어디 때린 거지? 리하야, 어디 있어? 나는 눈앞에서 장애인을 보았다. 얘는 얘가 투명인간인 줄 알아. 하, 참, 19 먹고. <laughs> 리하야!
이 씨발 새끼야!
19 먹고 그게 뭐하는 짓이.
이 씨발 새끼!
<laughs> 리하야! 어? 어?
어?
하, 얘도 올해 18살이다. 근데 흰색이 <laughs> 너는 이제 18살이야! 개같은 년아! 정신 차려!
징그러! 씨발!